백육십구?
네.
봐봐. 잘 봐요. 요렇게 주고 이렇게를 주고 뭐를 묻냐면 야, 삼 에이분의 일, 이 비분의 일 그 둘 더한 걸 원하네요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지금 생각을 해봐. 얘를 여기서 얘를 만들 자신은 없거든요. 근데 뭘 하면? 통분하면 돼. 통분하면. 그냥 통분하면 이게 그냥 어 육 곱하기 에이비분의 삼 에이 더하기 이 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 맞아? 네.
네.
그럼 얘가 얘고요. 얘가 얘예요. 그러면은 이게 지금 분모가 뭐가 되냐면 어 육 곱하기 로그 구의 이고 얘가 로그 삼의 삼십이잖아. 네? 그럼 답이 이쁘게 나온다며. 이쁘게 내야지 그러면. 그럼 봐봐. 그러면은 최대한 노력해봐. 노력하면 뭐가 꼴보기 싫냐면 이런 삼십이가 싫어. 정리가 안 됐으니까. 그럼 얘도 구도 싫지. 그럼 봐. 그러면 봐. 얘가 얼마냐면 요놈이 써보면 봐봐. 그럼 요 값이 로그 삼의 이의 오제곱이고 얘가 육 곱하기 로그 삼의 제곱분의 이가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? 맞아? 이 오는 떨굴 수 있죠? 떨구면은 오 떨어지고 로그 삼의 이가 되는 거죠? 여기 이는 나올 수 있죠? 다만 뭘로? 역수로 나오는 건 알아요? 우리 다현이 맞았어 이거? 왜 안 봐? 이거 이 뭐, 뭘로 나와 이가? 이거 이분의 일로 나오는 거 맞아? 네? 그러면 로그 삼이 이네 이렇게. 그럼 이거 이렇게 이제 이렇게 요렇게 죽으면 되네. 그럼 이게 분자 얼마 분자는 오고 분모 삼이네 이렇게. 돼요? 네. 질문하세요.